새 맥북을 사면 정말 해보고 싶었던 지뢰찾기를 한번 이 16인치 스크린에서 해보고 싶었어요. 제가 이렇게 P3 색 영역을 지원하고 <laughs> 화면이 이렇게 넓고 밝으면은 숨어있는 지뢰가 보여요. 숫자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예. <laughs> 나 오른쪽 버튼 눌렀는데, 자, 마우스 설정을 해줘야겠군요. 저번에 제가 매직 마우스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맥 OS는 기본적으로 마우스를 하나만 쓰게 돼 있어서 왼쪽을 누르든 오른쪽을 누르든 그냥 클릭이에요. left click이라 이렇게 오른쪽 버튼을 사용하고 싶으면은 설정 화면에 들어가셔서 secondary click을 체크를 해주셔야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지뢰를 터트리지 않고 지뢰라고 마킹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제 화면 성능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래 걸리나? 23초면은 되게 안 좋은데? 23초면은 제가 지금까지 측정해본 노트북 중에 노트북 디스플레이 성능의 거의 한 하위 20% 정도일 것 같은데요. 다시 가보겠습니다. 디스플레이가 안 좋네. <laughs> 이거 스피커가 6개 달려있어서 아주 지뢰 터질 때 소리는 우렁차고 좋네요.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원래 이게 12초 이렇게 돼야 되는데. 자, 이거 한 번을 못 깨. 좋다, 좋다. 지금 흐름 좋아, 흐름 좋아, 흐름 좋아. 15초. 역시 노트북은 3. 16인치 맥북 프로에서 할 수 있는 여러 일들이 있는데 Parallels 같은 가상 머신을 쓰면 맥북에서도 윈도우즈 쓸 수 있다는 것이죠. 자, 약간 옛 느낌이 나는 윈도우즈 7 왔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하시죠? 그림판도 되고요. 16인치 스크린에 널찍한 trackpad가 있어서 아주 그림을 그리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림판으로 널찍하게 그릴 수 있다. 한글도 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해상도가 너무 좋아서 이게 풀옵션 언박싱이랑 글씨의 이 외곽선 이런 게 되게 디테일이 살잖아요. 아무튼 이렇게 P3 색 영역으로 총천연색 현란한 맥북 프로란 글씨도 쓸 수 있고, 이렇게 해상도가 3000 픽셀 정도로 높아서 이 외곽선이 산다. 여러분 이제 체험해 보신 16인치 맥북의 기능 다시 한번. <laughs> 마우스가 문제인가 봐. 마우스가 문제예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쓸데없이 이런 풀옵션 맥북을 왜 사냐, 이런 쓸데없는 거, 이런 거 사는 거 낭비 아니냐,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죠, 있을 수 있어요. 뭐 거기에 대한 답은 뭐 yes and no예요. 뭐 그런 면도 있고 아닌 면도 있고, 다른 유튜버 분들은 이렇게 그 맥북 언박싱을 하시면은 주로 비디오 편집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. 예를 들면 뭐 파이널 컷에서 나 비디오 편집할 때 4K 비디오 편집을 할 때 빠른 속도로 인코딩을 해야 돼. 아니면 뭐 Logic Pro 뭐 이런 데서 작곡하거나 약간 좀 멀티미디어 쪽, 뭐 영상이든 소리든 뭐 이런 쪽의 퍼포먼스들을 이제 강조를 하시면서 맥북 프로의 필요성을 이렇게 호소를 하는, 저는 뭐 사실 개인적으로 이 유튜브 편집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영상 같은 걸 다뤄보게 됐고, 닥터지비 시작을 하면서요. 뭐 영상 편집 성능 뭐 이런 것 때문에 맥북 프로를 사는 쪽은 아니고요. 개인적으로는 사실 일 때문에 제가 뭐 일을 뭐 이것저것 뭐 여러 개를 벌려놓은 게 있는데, CPU랑 GPU가 있는데 성능의 속도와 좌우되는 그런 프로세서들이, 그 중에서도 CPU를 좀 빡세게 돌리는 작업들을 제 개인적으로는 많이 해요. 뭐 그걸로 돈도 많이 벌었고, 그래서 사실 이렇게 요런 그 Core i9 뭐 요런 그 노트북용 프로세서도 사실은 좀 답답은 해요. 이것도 이제 제가 뭐 예를 들면 계산 걸어놓고서 좀 한참 그냥 멍하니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서, 그래서 뭐 그거 못 참고 이제 또 막 맥 프로를 사고 뭐 이러는 것들이고, 제 입장에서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40만 원 더 내고서 이제 옵션 올려서 뭐 고작 그 5%의 그 성능 향상을 얻겠다고 그 9980HK 프로세서를 선택하고 이러는 게 뭐 제 입장에서는 사실 돈을 내고 그만큼 조금이나마 시간을 사는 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도 있겠고, 개인적으로는 또 이제 그 이번에 요 맥북 프로로 맥 쪽에서도 한번 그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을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한 3년 정도 이쪽 분야에서 뭐 일을 하고 있는데, 그동안 제가 이제 그 써온 거는 그 CUDA, CUDA 기반의 딥러닝 프레임워크들을 많이 사용을 해서, 걔네들은 사실 엔비디아 GPU에서 최적화가 돼 있죠. 보통은 이제 다 이제 딥러닝, 머신러닝 한다는 분들은 다 이제 리눅스 위에서, 우분투 위에서 그 엔비디아 프로세서로 CUDA 써서 뭐 그 연산을 하고 그러는 게 보통이고, 그것 대비 이제 다른 쪽에는 그 맥은 AMD 그 Radeon을 쓰니까 그 Radeon의 그 OpenCL은 뭐 성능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왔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뭐 체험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고 뭐 그럴 목적으로도 이번에 이제 그 맥북 프로 풀옵션 모델과 맥 프로를 테스트 해보려고 하고요. 사실 이런 머신러닝, 딥러닝 이런 것들이 컴퓨팅 파워들을 워낙 빡세게 많이 필요로 하기도 해서, 그 일 때문에 회사에서 쓰는 그 그래픽 카드 중에 엔비디아, 테슬라 B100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뭐 그런 모델들은 그래픽 카드 한 장이 컴퓨터 부품 하나가 이 풀옵션 맥북 프로보다도 가격이 더 비싸요. 그 그래픽 카드 한 장이 1,000만 원이 넘거든요. 그런 시점에서 보면 이렇게 맥북 프로처럼 뭐 경제적인 뭐 그 보급형 컴퓨터에서는 딥러닝 결과를 뽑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테스트해보고 싶은 것들도 있고, 뭐 약간 이제 그 개인적인 만족에서 보면은 뭐 이런 점들이 있죠. 이번에 자동차 보험 갱신을 하면서 보니까 1년 동안 차를 700km밖에 안 탔더라고요. 제가 뭐 더 어렸을 때는 막 차 타고 막 이런 게 되게 재밌었는데, 요즘은 그냥 뭐 회사도 그냥 걸어 다니고 뭐 강남 길바닥에서 사실 그 주차하고 길 막히는 것도 스트레스고, 그러니까 사실 뭐 결국은 뭐 차 있어도 뭐 그냥 개인적으로는 저 그냥 마을버스에 지하철 타고 다니고 그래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은 내 차는 내가 차를 하루에 10분은 타나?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, 그것 대비 이제 컴퓨터는 하루에 제가 뭐 10시간 이상 붙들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그동안 제가 이제 타던 차를 뭐 신형 모델로 바꾸는 대신에 그냥 그냥 보급형 테슬라 대신 사고, 그러면은 뭐 2억 정도 절약을 하는 거고, 괜히 뭐 남자 슈퍼카지 뭐 막 이러면서 괜히 뭐 주접 떨고 막 4억 6억 뭐 이런 차 사면은 순식간에 그런 커다란 돈이 날아가는데, 뭐 그런 거 안 사면은 제가 뭐 10년 동안 매년 뭐 3천만 원짜리 맥프로를 사도 비용은 똑같은데 만족은 개인적으로는 훨씬 큰 것이잖아요. 만족은 여기가 100배는 더 클 것 같아요. 하루에 10시간 붙들고 있는 거니까. 뭐 그렇게 반대로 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죠. 여러분들 뭐 이렇게 여행 다니고 그럴 때 괜히 또 막 주접 떨면서 뭐 땅콩하고 뭐 퍼스트 클래스 타고 비즈니스 클래스 타고 그렇게 가는 대신에 뭐 외국 국적기나 뭐 저가 항공 이코노미 클래스 타고 그냥 하루 이렇게 막 좁은 데서 존버하면은 꾹 참으면은 요 풀옵션 맥북 프로만큼이 남는 거잖아요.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또 뭐 그냥 사서 정말 기분 좋게 몇 년 동안 쓰면. 그래서 사실 풀옵션 맥북 프로나 아니면 뭐 퍼스트 클래스 타는 거나 다 사치는 맞죠. 그렇지만 맥북 프로는 개인적으로는 저한테는 낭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이런 걸 계기로 우리 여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, 환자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소소하게 언박싱도 하고 그러면서 오손도손 얘기도 나누고 그런 기회도 되고, 뭐 개인적으로 되게 뭐 좋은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뭐 풀옵션 맥북 뭐 두 대씩 사고 그러는 거 뭐 낭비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저한테는 뭐 즐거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 같고, 저는 뭐 우리 그 환자분들이 뭐 행복해 하시면은 뭐 통장은 뭐 아무래도 좋습니다. <laughs> 뭐 돈 벌려고 시작한 일도 아니, 또 마음에 없는 소리 하는데 뭐 돈 벌려고 한 건 맞습니다. 닥터지비 채널은 돈 벌려고 한 건데요. 그냥 모르겠어요. 뭐 이렇게 뭐 통장 생각하면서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오픈을 하면서 반품하냐, 뭐 30일 안에 뭐 애플 14일인가 뭐는 반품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반품하냐는 분들이 계시는데, 지금 여기 이거 작년 맥북 프로도 그렇고 내년에도 또 맥북 프로 나오면 여러분들한테도 언박싱하고 이 작년 모델이랑은 어떤 차이가 있어요, 이거 비교를 해드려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품을 할 수 없고, 또 이게 비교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닥터지비 애플 박물관, 애플 과수원을 운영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식별로 다 애플의 역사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품을 하지 않습니다. 또 왜 굳이 19인치 맥북 프로 두 대를 샀냐 물어보실 분도 계실 텐데, 실버도 좋고 스페이스 그레이도 좋아서 뭐 도저히 고르지 못하겠어서 고를 수 없을 땐 두 개를 다 산다 는 농담이고, 한 대는 가지고 다니고 한 대는 여기 스튜디오에다가 두려고 샀습니다. 여기까지 자, 맥북 프로 16인치 맥북 프로의 1600만 원어치 언박싱이었고요. 저는 닥터지비는 다음에도 유용하고 희귀하고 특이한 언박싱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닥터지비였습니다.